한 학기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정말 긴 대학생의 방학이 시작됩니다. 두 달 반이죠. 뭐 관, 간섭하는 사람도 없고 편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어떻게 보내야 될지에 대해서 정말 많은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저도 이제 그냥 의미 없이 보낸 적도 있고요. 되게 알차게 보낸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 경험과 제 주변 사람들 경험을 좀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보내면 좋을 것 같다. 후회 없다. 이런 것입니다. 먼저 삼 일 정도 여행을 좀 떠나보세요. 아무것도 갖지 마시고 그냥 돈만 챙기셔서 먹고 싶은 거, 보고 싶은 거 보시고 한적하게 놀러가 보세요. 이 과정에서 내가 뭘 해야 될지 인생의 목표를 한번 정해보시면 좋습니다. 정말 뛰어난 사람들 많죠. 한 학기 동안 느끼셨을 거예요. 이 사람들을 이기려면요, 그냥 실력으로 못 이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사람들 이기려면 방향이 분명하고 그 방향만 공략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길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다재다능한 사람들이 이것저것 건드려 보느라고 정작 자기 인생에 집중을 못하고 너무나 많이 돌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차분하게 생각하셔서 내가 잘하는 거, 내가 좋아하는 거, 현실적으로 가능한 것에 집중을 하시고 그 목표를 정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하고 살까? 뭐 시험을 준비할까? 대학원을 갈까? 아니면 뭐 전문직을 준비할까? 공무원을 준비할까? 이런 것도 끊임없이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방향을 틀 것이면요, 이때 고민을 해보시고 과감히 트세요. 그리고 마음을 다잡으세요. 만약에 힘든 무언가 길을 걸려면요, 편안하게 쉬시면서 마지막 휴식이라고 생각하시고 마음을 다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은퇴하고 편안하게 사는 거, 적어도 진짜 고생 안 하고 사는 게 일 차적 목표라고 뒀을 때 이건 너무나 중요한 시간입니다. 오래 고민하실 것도 없고요. 지나치게 돈을 많이 쓰실 필요도 없습니다. 정말 자기 자신과 끊임없이 대화를 해보세요. 그러면 이 시간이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인생의 한 삼, 사 년의 방황을 줄여줄 수도 있습니다. 정답은 자기 자신이 알고 있거든요. 두 번째입니다. 어학 성적 올리셔야 돼요. 어학 성적 너무나 중요합니다. 막 사 학년 돼서 부랴부랴 혹은 영어 성적 안 보는 이런 데로 가지 마시고, 이러면 인생이 너무 궁핍해져요. 영어 성적을 하나 따보세요. 독학하지 마세요. 그리고 강제할 수 있는 무언가를 같이 하시면 좋습니다. 학원을 가시거나 스터디 모임을 가시거나 이래서 공부해보세요. 가서 무슨 뭐 고시 준비하듯이 이러지 마시고요. 학원 사람들이나 모임 사람들하고도 좀 친해지면서 편안하게 뭐 놀기도 하고 때론 같이 모임도 하고 이러면서 시험을 하나 준비해보세요. 그럼 개강하실 때 확실히 다르고 뭔가 하나 있는 게 자신감이 다릅니다. 그리고 시험은 볼 때마다 성적이 오르기 때문에 특히 어학시험은 지금 봐두시면 너무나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걸 학년을 좀 나누고 싶어요. 아직 저학년이시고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요, 커리어와 상관없는 파트타임이나 자격증을 한번 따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입니다. 즉 자신의 전공하고 전혀 상관없는 일 있잖아요. 뭐 서비스직도 괜찮고요. 뭐 패션 뭐 이런 일 같은 거를 한번 파트타임으로 가볍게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자격증 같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것도 한번 좀 부담 없는 자격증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걸 한번 따보시면 좋습니다. 자존감도 올라가고 이게 나중에 어떻게 만날지 모릅니다. 우리가 창의성이라는 게 융합이거든요. 결국에는 전혀 상관없는 것들이 융합이 돼서 굉장한 시너지를 바, 발휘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아는 분이 정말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셨는데 그분이 이제 패션에 관심이 많으셨어요. 근데 정말 똑똑하셨던 분입니다. 지금은 이제 변호사를 하고 계신 분인데 당연히 자기 커리어와 전혀 상관없이 이제 저학년일 때는 이런 거 패션 쪽에서 인턴하고 이러셨어요. 지금은 그 관련된 법 여기에서 정말 유명한 분이 되셨습니다. 블루오션이죠. 남들과 다른 정말 큰 돈을 벌고 계시고 정말 잘 나가십니다. 또 일도 상대적으로 이러다 보니까 더 편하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이때 체육 관련된 자격증 하나 땄었어요. 이게 정말 크게 도움이 됩니다. 왜냐? 제 말이 뭔가 되게 설득력 있게 들리는 거예요. 이제 아무래도 공학, 특히 인공지능이 이제 의학이나 어떤 운동 이런 거랑 결합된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근데 정말 배 나온 어떤 공학자가 이렇게 운동해야 돼요. 이런 걸 막 분석을 해봤습니다. 이러면은 어떤 설득력이 있겠어요? 근데 이런 자격증이 하나 있으면요. 물론 대단한 자격증은 아닙니다. 그 분야에 계신 분들이 보셨을 때는 제가 되게 우습겠지만 그래도 이 사람의 말에 신뢰도가 생긴다고요. 이제 삼, 사 학년 되시면 사실은 이런 어떤 경험은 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커리어와 관련된 경험을 좀 해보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실무 경험을 이때 좀 늘려놓으시면은 나중에 어떤 진짜 학과 공부에도 도움이 됩니다. 학과에서 책으로 봤을 때 도저히 이해 안 되던 게 실제 실무를 해보다 보면 이게 너무 우스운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걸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돈도 벌 수 있고요. 이거를 꼭 무슨 딱 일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의 경험을 해보신다 이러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간관계하고 어떤 취미 같은 건데요. 이건 좀 낭만적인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좀 중요한 문제이긴 해서요. 여러분들의 인생의 마지막 방학입니다. 어, 대학원만 가셔도 방학 같은 건 없어요. 방학 때 더 바쁩니다. 당연히 직장 생활하면 더 방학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인생에서 마지막 쉬는 시간인데 이때 인간관계로서 지금 돌아보셨을 때 모든 추억이 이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추억으로 사는 거예요.
정말 나이가 이제 한두 살 먹으면요, 이게 사람이 즐거움을 느끼는 게 진짜 한정됩니다. 신체 능력도 예전 같지 않고 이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때 이제 뭐 좋아하는 분들, 뭐 연애 같은 것도 좋고 친구들하고 모임도 자주 나가세요. 막 그때 방학 때 뭐 너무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한 가지 좀 추천드리는 게 평생의 취미를 하나 마련하시면 좋습니다. 이제 사람이 하고 싶은 게 없어지다 보면은 이런 데 이제 유일한 낙을 느끼게 되거든요. 근데 이걸 삼, 사십 대 해보시려고 하시면은 이게 이제 따라가기도 힘들고 이제 또 그때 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좀 하시는 걸 추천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시간이 어쩌면 이제 약간은 철없게 살 수 있는, 뭐 이게 말이 철, 그런데 한편은 마지막으로 이제 좀 어, 아이같이 좀 해맑게 살 수 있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래서 요 시간을 너무 낭비는 안 하시되, 그렇다고 해서 너무 이렇게 몰입해서 너무 진지하게는 하지 마세요. 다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걸 꼭 좀 한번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개강하셨을 때 어, 잘 놀았다라는 생각도 들면서 뭔가 뿌듯하게 남는 것도 있을 거예요. 이제 방학이 한 일곱 번 되죠. 마지막 방학은 못 즐긴다고 생각했을 때 이런 걸 고려해 보셨을 때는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해보시면은 정말 이제 딱 졸업하고 나서 남는 게 많을 거예요. 어, 놀 건 다 놀았는데 남은 것도 많으니까 아마 돌이켜 보셨을 때 정말 알차게 보내셨다고 느낄 겁니다.